아주 색다르고 마음이 좀 뿌듯했습니다. 한번 따라가실까요? 생명 사랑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제목이 좀 그러나요? 생명에 대한 복음, 이렇게 줄여서 말씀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성경 퀴즈입니다. 천하보다 소중한 건 뭘까요? 성경 퀴즈라고 하면 성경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나, 혹시 또 나라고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이 세상에서 내가 제일 중요하지, 혹시 그러시나요? 성경에 뭐라고 말합니까? 천하보다 소중한 것이? 이상한데? 첫자가 이상한데? 사람의 생명이라고 그러죠. 천하보다 소중한 건 사람의 생명입니다. 좀 귀한 겁니다. 생명이 있어야 모든 것이 존재하지 않겠습니까? 그 생명이 없다면 사실 모든 존재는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에 천하보다 소중한 건 사람의 생명이다 라고 말했는데, 그럼 두 번째 질문, 만물보다 부패한 건 뭘까요? 사람의 마음. 천하보다 소중한 것이 사람의 생명인데요. 그런데 만물보다 심히 부패한 것은 또 사람의 마음이네. 가장 소중한 것과 가장 부패한 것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생명은 살려야 되겠고 부패한 것은 떨어내야 되겠는데, 그래서 생명을 살리고 부패한 것을 떨어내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이 바로 계명이고 율법이고 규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 속에는 천하보다 소중한 사람의 생명이 하나님 안에서 온전하고 깨끗해지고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너희 삶 속에 이거는 긁어내야 돼, 잘라내야 돼, 씻어내야 돼. 이게 바로 말씀을 통해서, 계명을 통해서, 율례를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 부패한 마음의 것들을 긁어내고 온전한 마음을 지키도록 하는 것이 바로 계명입니다. 그래서 계명을 지키면 살고 계명을 어기면 죽는다라는 이야기는 뭐냐면 그 부패한 마음 그대로 놔두니까 생명이 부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에는 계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십계명은 바로 생명을 살리고 부패한 마음을 올바로 잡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가르침입니다. 그것이 계속 이어지면서 율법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데, 오늘은 사람의 생명을 어떻게 대하는가, 이걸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다. 상당히 강하게 표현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의 생명을 죽인 자는 반드시 쳐 죽여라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게 포인트일까요? 사람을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다. 그러면 야, 그거 반드시 죽여야 되나? 근데 반드시 죽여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뭐 하지 말아라.
사람을 죽이지 말라는 겁니다. 반드시 죽일지니라가 포인트가 아니라 사람의 생명을 죽이지 말라. 그러니까 여러분 십계명에 뭐라고 말합니까? 살인하지 말라. 천하보다 소중한 생명이니까 서로서로의 생명을 소중히 지켜줘야 되는 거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전쟁을 막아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전쟁은 너 죽고 나 이기자 아닙니까? 너 죽고 나 살자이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상대를 죽이는 것이 전쟁입니다. 전략을 짜고 무기를 개발하고, 뭐 핵무기를 왜 두려워합니까? 핵무기는 뭐 하나 떨어지면 뭐 이십만, 삼십만 원 순식간에 날아가고 그 후유증은 상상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반대적으로 상대방을 제압하려니까 더 큰 핵무기, 더 강력한 핵무기를 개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건 뭘까요? 사람의 생명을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너나 할 것 없이 이렇게 전쟁의 준비를 하면 이 지구상이 살아남을 수가 없지 않습니다. 생명을 지키는 방법은 뭐냐면 서로서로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생명을 죽이고서 살아남을 수가 없죠. 내가 일시적으로 상대방을 죽였다고 하지만 그 사람은 또 누굴 죽이려고 하겠습니까? 나를 죽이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혹시 중국 무협지 뭐 이런 것 좀 관심 있는 사람 보면 내용이 항상 그렇습니다. 어떤 집안이 몰살을 합니다. 그 집안에 한 생명이 살아납니다. 뭐 하겠습니까? 자라는 동안에 온갖 무술을 열심히 배웁니다. 마음엔 뭐가 있나요? 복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가 또 강자가 돼서 그 집안을 또 복수를 합니다. 그 집안이 또 멸살을 합니다. 또 하나가 살아남아서 뭐 합니까? 복수를 꿈꿉니다. 복수는 끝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수를 끌어내는 것은 뭐냐면 사랑과 용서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사랑합니까? 생명 때문에 사랑하는 것입니다. 왜 용서합니까? 생명을 살리려고 용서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 계명의 내용은 좀 끔찍하지만 본래 목적은 뭐냐? 생명 사랑에 있는 것입니다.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여라. 무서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주 절박한 이야기입니다. 생명을 소중히 여겨라는. 십삼 절에 보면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리 한 것을 정하리니 도피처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며. 참 쉽지 않은 해석입니다. 때로 어떤 한 사람의 생명을 죽여 생명이 무너졌는데 때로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없앨 수밖에 없는 상황에 대해서 누군가에게 그를 맡겼다면 맡겼다면 그 사람은 그를 미워하고 어떤 잘못하게 하려고 죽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어떤 생명의 사라짐이 있었다면 그 사람은 생명을 살려야 된다라고 하는 도피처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건 당시 율법적인 상황이라서 우리가 뭐 사례를 뭐 늘어놓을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고의적인 살인자가 아닌 것에 대해서는 도피처가 있었다. 십사 절에 보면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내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여라. 의도적으로 살인을 해서 사람을 죽였다면 그래놓고 어디 제단에 예전에는 하나님의 제단에 가면 누구도 끌어내리지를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제단은 신성한 것이니까. 그런데 계명은 말하기를 그가 고의적으로 사람을 죽여놓고도 그래놓고 제단에 가서 나 살려주세요라고 붙잡으면 내 제단에 있더라도 끌어내리라고 말했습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면 하나님의 신성이 더럽혀지더라도 고의적으로 생명을 죽인 사람을 뭐하지 않는다? 용서하지 않는. 만약 그렇게 해버리면 뭐 이놈 저놈 다 죽여버리고 제단에 붙잡혀 내달려서 나 살려주세요 해버리면 이것처럼 억울한 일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면 하나님은 그토록 생명을 사랑하고 생명이 존중되고 피차간에 서로의 피를 묻히지 아니하고 살인자가 되지 아니하도록 살인을 끊어내고 생명을 무시하는 일이 없게 하기 위해서 지금 계속해서 이 계명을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 십오 절에 보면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건 정확하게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부모와 자식 간의 위계를 정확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가장 서글픈 건요, 야, 내가 네 부모 아니야, 임마, 네가 내 말 들어야지. 이게 서러운 것입니다. 마땅히 부모는 존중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아닌가? 마땅히 존중될 것은 우리를 가르쳐준 선생님이나 스승이죠. 낳아준 부모님이나 당연히 존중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연세가 있으셔서 연세가 드시면 노인을 공경하라 뭐 이렇게 해갖고 뭐 경로우대 뭐 이런 것도 당연히 이건 당연한 것입니다. 이걸 뭐 가르쳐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면 마땅히 해야 될 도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도리를 벗어나서 원칙을 벗어나서 부모를 공경하지 아니할 뿐더러 부모를 모욕하거나 혹시 그 생명을 치는 사람이 요즘도 뉴스에 보면 가끔 튀어나오지 않습니까? 이 천륜과 천리를 도리를 무너뜨린 일이 벌어집니다. 이미 수천 년 전에 하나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런 생명은 아예 반드시 죽이라고 말했습니다. 도망가게 내버려 두지도 말고 쫓아가서라도 죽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 끊어내라는 거예요. 뒤집어 말하면 그런 일은 없어야 되는 거죠.
이런 교육을 받고 자란 자식들은 자기 부모를 전혀 소중히 여기고 부모를 잘못하게 하면 하나님이 너를 징벌한다라는 이야기와 같은 것입니다. 당연히 크리스찬으로서는 마땅히 해야 될 것이죠. 그 다음 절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사람을 납치한 자가 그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 소에 뒀든지 그들을 반드시 죽여라. 뭐 인신매매라든가 노예상인이라든가 어쨌든 간에 사람의 생명을 함부로 하고 남의 생명을 고통스럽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않겠다는 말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 안의 삶에 계속 목적은 하나입니다. 생명을 소중히 여기라는 것입니다. 그 생명을 누가 만드셨나요? 하나님 만드신 생명이니까 너희가 함부로 할 수 있는 권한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 보면 뭐라고 말할까요? 십 절 보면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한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게 내용이 조금 더 강도가 넓어지고 범위가 넓어지는 것입니다. 부모는 어떤 상황이라도 저주의 대상이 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걸 보면서 하나님께서 왜 계명 가운데 내 부모를 공경하라가 하나님 공경 다음에 넣는지는, 이건 정말 인간은 그 속에서 부모님 속에서 나왔기 때문에 가장 소중히 여겨야 되는 것은 바로 부모님에 대한 생각. 이건 뭐 효도를 해라 뭐 어쩌고 저쩌고 하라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것처럼 부모 사랑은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제오 계명에 내 부모를 공경해라. 그러면 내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이 부모님 뒤에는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부모님 뒤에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물론 삶을 살아보면 부모님하고 잘 맞을 때도 있고 잘 안 맞을 때도 있고 뭐 때로는 그냥 왼수 같을 때도 있고 그냥 어휴 내가 뭐 이럴 수도 있어요. 왜? 인간이나 갈등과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걸 다 차치하고라도 중요한 원리는 뭐냐? 부모님은 배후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부모를 공경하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한다. 하나님의 약속 있는 계명이 첫 계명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뭐 마땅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의식 속에 혹시라도 소홀할 수 있거나 잊어버릴 수 있거나 아차하면 다른 명분을 가지고 이유를 대고 변명을 대고 핑계를 대고 부모에 대한 아픔에 상처를 주는 것을 하나님이 막고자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생명에 대한 한 부분이지만 다른 계명들도 계속 나온다면 계속 나온다면 결국은 뭐냐면 우리의 마음속에 만물보다 심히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인데, 사람의 마음은 계속 교육하고 훈련하고 그리고 규례와 율례 법들 통해서 정해주지 않으면 마음은 자기 멋대로 돌아다니면서 얼마든지 나쁜 생각을 품을 수 있기 때문에 마음을 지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심리학자들은 말하기를 사람의 생각이요, 하루에 쉬어봤는지 모르겠지만 육만 가지 생각이 돌아다닙니다. 육만 가지 생각. 아침에 눈을 떠서 뭐 눈만 뜨겠으면 눈 감고도 생각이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생각이 뱅글뱅글 돌아가는데 어쨌든 사람이 의식하든 무의식하든 뭐 육만 가지 생각이 돌아다닌다고 하면 그 생각 중에 좋은 생각도 있겠지만 별의 별놈의 생각이 다 있지 않습니까? 문제는 그 생각을 내가 딱 잡아서 마음에 품게 되면 그 생각이 나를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럴 때 그 잡는 그 조건이 뭐냐? 하나님께서 계명과 율례를 통해서 잡아도 되는 생각이 있고 잡으면 안 되는 생각이 되는 거예요. 혹시 그런 경험 없습니까? 마음에 여러 가지 생각, 아, 이런, 이런 표현 안 해보세요. 어, 이런 끔찍한 생각이, 아, 이거 아닌데. 생각이 자꾸 틱틱틱 튀어들어온단 말입니다. 그때 반사적으로라도 아니야 아니야 하려고 그러는데 몸도 반응을 하더라고. 그래서 머리 위에 수만 가지 생각이 돌아와도 자기 머리 위에다가 새가 둥지를 틀지 못하게 하라는 거예요. 머리 위에 별놈의 새들이 다 돌아다녀도 누가 자기 머리에다가 둥지 틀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래서 잘못된 생각이 내 머리에 둥지를 틀지 못하도록 늘 마음을 지키고 그 마음을 늘 다스려야 되는데 그것이 생명의 근원이 나온다. 무엇으로 다스리느냐? 마음은 말씀과 계명밖에 없는 거예요. 계명은 계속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 이 범위 안에서 생각을 가져야 돼. 이 범위를 벗어나는 생각은 끊어내고 잘라내고 씻어내고 닦아내야 돼. 그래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는 것이죠. 믿으십니까? 한번 따라하시게. 거룩한 백성, 복 있는 백성, 능력 있는 백성. 우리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모델과 모형은 뭐냐? 말씀을 선포할 때 강단에 선포되는 말씀의 목적과 타겟은 뭐냐? 하나님, 이 말씀을 듣는 성도들이 말씀으로 인하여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성도들이 이 말씀으로 인하여 복 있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통하여 성도들이 능력 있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강단에 선포하는 말씀의 타겟과 목적입니다. 여러분의 말씀을 들을까? 하나님께서 말씀에 약속된 거룩함이 회복이 되어지고 그 말씀을 통해서 축복이 회복이 되어지고 말씀을 통해서 능력을 얻게 되면 이 세상을 넉넉히 막 별의별 것들이 뭐, 뭐 그냥 바깥에 나갈 것도 없이 이 스마트폰만 보고 있으면 별의별 것들이 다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 그것들 속에서 어떻게 거룩함을 지킵니까? 어떻게 복을 지켜냅니까? 어떻게 능력 있는 성도가 됩니까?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말씀이 내 마음판에 새겨져서 주야로 묵상하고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지켜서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그 길을 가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뭐하리라? 형통하리라. 내 길이 평탄하리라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구약 성경 속에 하나님께서 가르쳐 준 거라고 하면 이제 차원이 달라집니다. 신약 성경 속에 사람의 생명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이런 차원으로 달라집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옛사람에게 말한 바 구약시대 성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살인하지 말라, 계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말라 하는 것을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걸 너희가 들었습니다. 수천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계명을 마음판에 새기고 머리에 새기고 눈에 손목에 새기고 옷에 새기고 천장에 새기고 문지방에 문인방에 새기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아예 머리에 박혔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그런데 그 다음 절을 보니까 예수님 뭐라고 말하냐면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한번 따라 하실까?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자, 살인하지 말라는 초등학교 교과서와 같아. 이제 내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그리스도의 복음의 새로운 계명을 전하는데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큰일 났습니다. 사람만 안 죽이면 살인자가 아닌데 이제는 나아가서 형제를 향하여 분노하는 자, 분노하는 자는 심판을 받게 된다. 이게 법칙입니다. 내 안에 분을 품으면 누가 심판을 받을까요? 내가 심판을 받습니다. 생리학적으로, 의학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인체학적으로도요. 사람이 가슴에 분을 품으면 자기 몸에 독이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그 구조가 그래요. 구조가. 형제를 향하여 노를 하고 분노하고 진노하면 누가 심판을 받냐면 내가, 내가 심판을 받습니다. 혹시 아십니까? 드라마 전문적인 단어에다 갑자기 예! 어! 이런 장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자기가 화를 냈거든요. 근데 갑자기 아! 이게 뭐냐면 내 신체에 내가 화를 냈는데 내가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뒤집어 말하면 분노를 가슴에 품는 것은 누구에게 독이다? 나에게 독입니다. 노를 품지 말라는 내 생명을 지키라는 것과 같습니다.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 바보라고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간다. 재판에 끌려가게 된다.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리라. 이 얘기는 좀 더 한 단계 나아간 생명사랑입니다. 너희가 사람을 꼭 죽여야만 살인이 한 자가 아니라 형제와 사랑하지 못하며 공존하지 못하며 함께하지 못하며 상대를 어떤 이유든지 공격하며 죽이 미워하고 욕하고 모욕하고 싸우면 어떻게 되는지 아느냐? 너희가 심판을 받게 되고 재판에 빠져 올라가게 되고 지옥불에 들어간다고 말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뒤집어 말하면 나중에 예수님께서 내가 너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을 강조하기 위해서 사랑을 놓치고 분노하면 오히려 너에게 이런 고통과 아픔이 올 수 있다.
이게 사랑의, 살인에 대한, 생명 사랑에 대한 예수님의 새로운 계명입니다. 그 다음 절 보면 뭐라고 말할까요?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예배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이 나거든 어떻게 할까요? 제물을, 예물을 제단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뭐하라? 화목하라. 한번 따라 하시까? 화목이 예물, 예배보다 우선입니다. 크리스찬에게 예배보다 중요한 게 있을까요? 없죠. 예배보다 중요한 건 없습니다. 그런데 예배에 앞선 크리스찬의 자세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건 뭐냐? 화목하고, 사람 사이에 화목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화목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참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요, 하나님과의 관계는 정말 잘합니다. 정말 열심히 내가 정말 주와 함께 주를 위해 죽겠습니다, 이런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보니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넌 왜 그렇게 못하냐라든가 여러 가지 생각이 안 맞을 때 인간적인 갈등과 상처가 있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원하는 건 뭐냐면 형제와 서로 화목해 하는 게 우선이야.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재밌는 사실은 예물은 두고 가라는데 별로 관심이 없으십니까? 예물을 드리고 와서 하나님 앞에 제단에 올려놨는데 갑자기 형제하고 뭔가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겨나거든 예물은 두고 가래. 두고 가서 화목하지 못하고 또 싸울까 봐 그러는 거거든. 어쨌든 간에요, 하나님의 마음은 뭐냐면 화목이 우선입니다. 한번 따라하시고 화목이 우선이다. 혹시 아십니까? 사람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게 되면 후회되는 몇 가지가 있는데 가장 마지막에 남는 것은 뭐 하지 못한 걸까요? 용서하지 못한 거죠. 또 혹시 내가 잘못한 걸 알고 있는데 찾아가서 그 사람에게 용서를 구하지 못한 것. 그러니까 사람이 죽을 때가 되면 착해진다고. 그때 마지막에 남는 건 뭐냐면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요, 사형 선고를 받고 암 선고를 받고 얼마 안 남았을 때 뭐 한지 아십니까? 문자를 보냅니다. 내가 혹시라도 잘못한 것, 아니면 그 전에 이렇게 한 것, 나를 용서해 주세요. 갑자기 막 그런 문자가 왔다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성령을 세게 받았거나 곧 돌아가십니다. 꼭 찾아가서 보셔야 돼요. 어, 제가 어떤 분에게 문자를 받았어요. 뭐 이름만 대면 깜짝 놀랄 뿐인데, 아, 목사님, 제가 혹시라도 평소에 목사님 마음을 아프게 했거나 힘들게 것이었다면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앞으로는 정말 그런 없도록 열심히 살겠습니다. 돌아가실라나?
근데 보니까 한번 죽을 고비를 넘겼어. 암 수술을 받았어. 암 수술을 받고 나서 병상에 누워있는데 무슨 생각만 나냐면 남의 마음 아프게 했던 것, 용서를 구하지 못했던 것. 그래갖고는 저만 받은 게 아니라 제가 아는 사람 다 받았어. 왜 그래? 왜 그래? 그 사람 왜 그래? 했더니 알고 봤더니 암 수술을 받고 병실에 나와서 회복하고 정신이 번쩍 드는 건 뭐냐면 너희가 아는 모든 사람들에게 용서를 구하라는 게 하나님의 마음을 주시더니, 별로 뭐 그렇게 특별히 저한테 뭐 서운하게 한 것도 없는데 그분의 마음은 그런 마음이에요. 아, 하나님 주신 마음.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마음은 화, 목, 화목, 화목. 크리스천의 가슴에 품어야 될 단어는 화목입니다. 그 다음 절은 뭐라고 말할까요? 너를 고발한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 누가 왜 고발할까요? 저 사람 화목하지 못해요. 저 사람 예물 들고 와서 예배 드리는데 하나님, 저, 저 딴 사람하고 지금 관계가 안 좋아요. 고발하는 자가 있다. 참소하는 자가 있습니다. 그 참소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 넣어줘. 참소는 마귀가 하는 거죠. 재판관에 내어주고 재판관에 우리에게 옥리에게 감옥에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혹시 옛날 성경에 뭐라고 썼는지 기억하십니까? 호리라도 들어보면 호리? 호리라도. 여기 한 푼이라고 나왔지만 옛날 성경에는 호리라도, 호리가 무슨 뜻일까요? 호리, 털 하나, 털. 털 하나입니다. 털, 이 털 하나. 그 털 하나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감옥은 어디 있냐면 여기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 조금이라도 미움이 남아있잖아요. 화목하지 못한 게 남으면 이게 가시처럼 박혀갖고, 가시처럼 박혀갖고 이게 없어지지가 않아. 그리고 나는 잊어버린 것 같지만 그게 여기 남아서 나를 괴롭, 괴롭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그것은 어렵고 힘든 계명이 아니라 목적을 알아야 돼요. 나는 네가 모든 원한과 아픔과 상처와 미움으로부터 나와서 자유하기를 원하는 자유. 제가 그 전에 한 오십 대 한 젊은 성도님이 갑자기 유방암 말기 걸려서 병원에 입원했다가 나중에 살아나왔고 그분이 천국에 갔다 온 이야기를 했다는 얘기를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전 개, 그건 직접 들은 얘기고요. 직접 들은 제 앞에서 한 얘기니까 천국 갔다 온 이야기 뭐 제가 이렇게 별로 신빙성 없어 생각하는데 직접 제가 뭐 기도 삼십 일 동안 기도한, 기도했던 분이고 제 앞에서 살아나와서 제 앞에서 기도, 저, 고백하는 이야기니까요. 그 수술을 받게 누웠는데 자기 몸이 빠져나와, 몸에서 빠져나와서 그 하나님 앞에 섰는데 하나님이 그러더라는 거죠. 왜 네 몸에 유방암이 이렇게 삼 개 걸렸는지 아느냐.
어떻게 알아요? 모른다 그랬더니 네가 남편을 미워했기 때문이다 라고 하더라고요. 본인이 얘기한 거예요. 그때 실제로 자기는 자기 남편을 미워했습니다. 앞에 그분은 맨 앞에 앉은 안수 집사님인데 그냥 아멘을 얼마나 크게 하는 거예요. 그래놓고 집에 와서 그 소리를 자기한테 야 이년아 막, 막 똑같이 아멘 하는 목소리로 아멘 하는 소리로 야 이년아 그러니까 이 부인이 상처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미국의 이민생활 힘들고 세탁소를 하는데 부인하고 남자 여자 똑같이 고생하잖아요. 하다 보면 한 공간에 일하다가 보니까 뭐 부딪히고 하는데 거기에 남편이 아직 성숙하지 못하니까 그냥 쌍욕을 해대고 막 근데 또 교회 나와서 또 은혜를 받기 위해서 그냥 아멘을 하고 부인 입장에서 보니까는 미치고 환장하겠는 거예요. 그 미움이 쌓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미움이. 그래서 교회도 같이 안 오고 남편은 앞에 앉고 부인은 뒤에 앉아서 남편 뒤통수 보고 아유 저 인간 막 이러고 앉아있는데 예배가 되겠습니까? 근데 덜커덕 건강검진하러 남의 그 저 병문안 갔다가 온 김에 건강검진인데 의사가 말하기를 빨리 수술해야 된다. 그러니까 보니까 유방암이 말기가 꽉 차갖고 그게 썩어 들어갈 때까지 그게 미움 덩어리지 뭐야. 미움 덩어리지. 말기가 돼갖고 한 달밖에 살지 못하다. 그러면서 네 남편이 너를 사랑한다고 그래. 그 쌍욕하고 덤벼드는데 했더니 표현할 줄 몰라서 그렇지. 네 남편은 너를 사랑한다. 너 내려가서 네 남편을 용서하고 살아라거든. 그리고 내려와서 제일 먼저 게 뭘까요? 여보 고마워합니다. 남편이 쌍욕을 하던 좀 미성숙한 행동을 하던 하나님의 마음이 주시니까 사랑이 되고 은혜가 되고. 여러분 치유는 사랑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나와서 고백을 하는데 제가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머리를 빡빡 깎고 항암을 받고 나서 나온 지 얼마고 왔는데 난 세상에 그렇게 아름다운 여인은 처음 봤습니다. 얼굴에 온몸에 도끼, 도끼, 미움, 원한이 싹 빠져나가니까 사람이 그때 아름다워지더라고요. 뭘 갖다 잔뜩 발라갖고 이게 아름다운 게 아니라 도끼가 빠져나간 얼굴은 진짜 아름답더라고요. 아, 사람의 천사가 이런 모습인가 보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구약 성경은 살인하지 마, 쳐 죽일 거야. 예수님은 우리에게 예배보다 중요한 건 화목이다. 왜냐하면 그래야 내가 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생명을 살리라고. 우리 안산교회 모든 성도의 생명 사랑의 복음을 가지고 우리 남은 생애에 우리 얼굴에 도끼 다 빼서 그냥 아멘은 안 하시네. 도끼 싹 빼고 그냥 얼굴에 그냥 편안 화장 안 해도 그냥 새벽 예배 얼굴이 반짝반짝하고 막 진짜예요. 전 진짜 봤어요. 머리 빡빡 깎아도 이뻐. 다른 걸로 이쁘는 게 아니라 은혜로 얼굴에 광채가 나는 우리 성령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